다원이 다 엄청 차. 다원이 뭐 하는 거야?
가자 다온아. 이거 밀어요. 양차. 시훈아 여기로 와. 가게 가자, 밀자 이거.
엄마야, 엄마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
다원이는?
또 슬펐어.
다원이는? 엄마.
일로 와.
다원이는?
다온 여기 있잖아. 밀고 싶어. 양차.
여기 있네, 여기.
아니, 손에
집에서나 밖에나 잘하지 말고.
뭐 들고 있다고.
옳지.
엄마 두 마리 있는 게 아니라 세 마리 있어요.
그래? 쟤 보고 아니야? 그게.
시훈아 위에 봐야지, 위에. 시훈아 위에 봐, 천장 봐야지. 시훈아 하늘 보세요. <laughs> 위에 뭐 있어?
신이가 해봐, 신이가.
어, 나 나왔다.
다운이랑 찍으라니. 엄마 찍. 다운이랑.
다운이도 오세요. 그래, 다운이는 신기하지? <laughs>
다운이 만세.
다운이가.
우와, 멋진 오징어네요. 알록달록.
우리는 아기 시간에 딱 맞춰 계획표로 시간.
<laughs> 야, 니네 사이좋게 잘 앉아있구나.
야, 이씨.
세상에 별것 빠지네.
모가지에 다 흘렸어져.
<laughs>
아.
시아 나온다, 시아 나온다, 나온다. 시작!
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사랑하고 다가오다가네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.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선생여분 내 사랑이에요.
10번 해야 돼, 10번.
두 번밖에 안 했잖아. 먹어봐. 먹고 바로 먹어, 바로 먹어, 바로 먹어, 바로 먹어. 옳지, 옳지. 됐어요. 고기도 먹어, 얼른 고기도 먹어. 옳지.
이게 무슨 소리야? 단풍잎 아니야? 아니. 단풍잎이잖아, 단풍잎. 하루는 단풍잎. 단기, 단기. 아우, 눈 하지 말고. 엄마 먹어보려고.
왜 배고프대?
너 먹어볼래?
배고프대? 그럼 시우도 야옹 해줘.
온다, 온다. 여기 있어. 기다려, 기다려.
다운아, 비와.
야옹이야, 다원아. 야옹, 야옹.
또 미워해.
하고 일어나서가 니네 생신만.
물 한 잔 준다고 했다고.
안 몰라.
아, 몰라 몰라.
용납할 수 없다.
<laughs> 신아, 또 한 대 해봐. 배가 간다. 뿌뿌뿌뿌뿌.
하진이랑 하진 아빠는 바닷속으로 갔어. 큰아빠는 위험한데.
바닷속으로 갔어? 그치, <laughs> 위험한데 그걸로 갔어. 빠지면 어떻게 할 거야? 신이가 구해줄 거야? 어떻게? 신이 헤엄칠 수 있어? 오, 대단한데? 어떻게 헤엄칠 거야?
내 튜브 가져왔는데.
보여줘. 튜브 가져왔어?
어.
튜브 어디 있지? 튜브 어디 있어?
내가 좀 걷다가 튜브 가져와서 헤엄치는.
아, 얼른 시훈이가 튜브 가지러 가서 갖고 와가지고 헤엄쳐가지고.
내 바다에 있는 거 아니야?
바다에 튜브가 있어?
여기 여기다 넣을까?
응.
두 마리야 새끼.
개?
땅속으로 막 들어가네.
어, 새끼, 이거 작네. 개다, 개다, 개다. 으, 잡으면 물려, 다원아. 잡아볼래? 안 문대. 잡아봐, 다원아.
응.
걔 움직이잖아, 다원아. 걔.
응. 응.
안녕.
응.
어, 걔 안녕해. 안녕. 어, 너 말 잘한다. <laughs> 만져봐, 다원아.
응.
만져봐.
응.
안 만져? 만져봐. 개가 있지롱 움직이지롱. 개가 움직이지롱. 어디가 아들? 개.
다시 신으면 돼. 괜찮아. 그냥 다음에 조심, 머리 조심하고. 응, 신으면 돼.
아, 나 이거 잡고 싶어.
신어가지고. 그치, 약 올리지 막.
어.
못 잡아, 근데. 신어, 신어, 신발 신어. 잡았어? <laughs> 신어, 다시 놔줘. 잘했어.
일어서. 쉬 먼저 일어서. 일어서, 일어서.
하나씩 먹어. 옳지. 얘들아, 뭐해? 뭐해, 얘들아? 야, 만지진 말고. 불쌍해. 뭐야, 이거? 뭔데?
지렁이.
지렁이. 지렁이가 움직이고 있어?
누구야, 오빠가?
어디로 가는데?
야.
숨었어? 얘들아, 이제 일어서, 이제 일어서.